자, 1차 함수의 그래프 부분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1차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까? 또 탄탄이란 개념이 <laughs> 다짐이지. 자꾸 개념이래. 다짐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짐아, 너 1학년 때 배운 함수 y는 x의 그래프 그릴 수 있어? 그거야 간단하지. 이거잖아. 찍, 직선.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1일 때 1, 2일 때 2, 3일 때 3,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2. 그죠? 자, 이때 오, 잘 그렸는데 그럼 1차 함수 y는 2x 플러스 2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릴 수 있을까? 그건 함수 y는 2x의 그래프를 그릴 때처럼 y는 2x 플러스 2를 만족하는 점들을 찍어서 연결하면 되지 않을까? 자, 그러면 y는 2x의 그래프와 어떤 관계인지 얘기할 수 있니? 글쎄, 그건 잘 모르겠는데 내 생각에는 두 그래프를 그려보면 두 그래프 사이의 관계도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려볼까? 그려볼까? 우리 한번 같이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묻고자 하는 것은요. Y는 2x 플러스 2의 그래프를 그리고 y는 2x와 y는 2x 플러스 2의 그래프를 한번 비교하면서 그 관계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이제 뭘 생각해야 되냐면 y는 2x, 그 다음 y는 2x 플러스 2에 대해서 x값에 대해서 y가 어떤 수가 대응하는지 그들의 점을 순서쌍으로 나타내고 좌표 평면에다 콕콕 찍으시면 돼요. 찍어서 한번 이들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표를 이용을 했더니 자, x값에 따라서 y값 어떻게 변하는지 그대로 식을 넣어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모든 값들을 다 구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깔끔한 정수 위주로 우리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기준이 되는 x축이 등장을 했고요. 기준이 되는 y축이 등장을 했습니다. 얘를 x축, y축 좀 더 잘 보기 위해서 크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됐지? 자, 그럼 이제 x가 우선 y는 2x다 라고 했을 때는 말이야. y는 2x의 그래프에서는 x가 0일 때 y 몇 나올 수밖에 없니? 0이 나올 수밖에 없어. 여기 표를 완성했잖아. 그지? 그죠? 자, 그러면 x가 0 넣었을 때 그 y의 값 자체도 0이 나왔기 때문에 원점을 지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직선을 그리시면서 느끼셔야 될 것은, 자, 요거 했습니다. 분명히 1학년 때. 근데 혹시 부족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 얘들아, 이 그래프 그릴 때 물론 이제 모든 점들을 다 나타내면 좋겠지만 우리 뭐 불필요한 그런 일은 하지 않으셔도 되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진짜 무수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한 점을 기준으로 두고 이 직선을 그리려면 여러분들이 한 가지 조건 똑같은 직선을 그리기 힘들지만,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다른 거 그릴 수 있니?
아무리 다른 거 그리고 싶어도 안 그려져. 자, 오직 하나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두 점만 사실 딱 찍어주고 이어주면 그 직선이 완성이 돼요. 됐지? 수 전체라고 했을 때는. 됐니? 그래서 다른 한 점을 구한다면 x에다 1 넣었더니 y는 몇이 나옵니까? 2가 나오잖아. 우리 순서상으로는 1,2라고 하셔도 돼요. 그래서 1,2의 점을 이렇게 찾아주고 이어주시면 얘가 뭐가 되는 거예요? y는 2x가 완성이 된 거예요. 됐지? 그럼 이제 y는 2x 플러스 2의 값을 볼까요? 자, 이때는 여러분들이 어떤 점이 달라지냐면 봐봐. Y는 여기다 쓸까요? y는 다른 색으로 쓸게요. 자, y는 2x 플러스 1이래. 2래, 2래, 2래. <laughs> 그죠? 자, 그러면 x에다 내가 0을 넣었다? 그랬더니 y가 0이 나옵니까? 헉, 안 나와. Y 몇 대? 이거 0 되면서 y 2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원점 안 지나네. 일단 점 하나를 찍자면 0,2를 하나 찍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x가 예를 들어서 내가 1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y는 몇 대? 여기다 1 넣었더니 4 된다. 4. 그죠? 1,4야. 1,4. 요 점 지나죠? 그죠? 그랬을 땐 얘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그래프들이 완성이 돼요. 그러면서 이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그리면서 또는 표를 완성하면서 느낄 수 있겠지만 이 y의 값이 똑같은 x에 따라서 얘는 x가 똑같잖아. x가 0일 때 y는 0이었는데 얘는 2가 됐다? 이만큼이 많아졌어. 그지? 그 다음에 똑같은 x에다 1을 넣었는데 얘는 아까 2였잖아. 근데 이 y의 값이 2가 많아져서 얘는 4가 됐습니다. 그죠? 얘가 지금 이만큼이 더 많아지기 때문에 항상 y의 값이 y는 2x보다 이만큼이 더 많은 값이 나오게 된다고요. 그 관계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펴보면 얘도 이만큼 많아졌네. 같은 x에 의해서 같은 x인데 y의 값이 이렇게 달라지는 거야. 즉 전체적인 그래프가 여기에서 이만큼씩 위로 올라간 거죠. 2를 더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아, 같은 x에 대해서 y는 이만큼씩 올라가서 그래프들이 이렇게 바뀌겠구나라는 것. y축, 즉 위로 올라가는 방향으로 이제 y축 방향으로라고 합니다. y축 방향으로 이만큼씩 평행 이동하였다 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평행 이동이라는 뜻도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셔야 돼요. 평행 이동이라는 뜻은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크기만큼 옮겨진 것을 평행이동이라고 표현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y축으로 이만큼씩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크기만큼이 이동이 되었다라고 보면 되겠다. 그래서 뒷부분에 수가 더해졌을 때 그래프상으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물론 여기다 마이너스 이제 1을 하시면 이 그래프 전체적으로 이만큼씩 내려가게 되는 거죠. Y축이 아래로 아래로. 그죠? 그래서 요것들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개념 이제 저장해 보도록 할게요. 지식 창고 들어갑니다. 자, 평행 이동은 여기 나왔네. 일정한 방향으로 일정한 거리만큼 크기만큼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옮기는 것을 얘기한다. 그래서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에서 여러분들이 y는 ax의 그래프 그릴 수 있잖아. 얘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이 평행 이동이 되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구나. 그죠? 찾는 방법. X축, Y축을 순서상 맞춰서 그 점들 이어준 직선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이동이 되었는지를 반드시 좀 확인을 하도록 하자. 오케이. 자, 그럼 이제 개념 스마트 부분 보도록 할게요. Y는 X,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B의 차이점은 도대체 뭐, 아까 방금 계속 했던 부분 반복입니다. <laughs> 정확한 차이점은 예를 들어 3,3이라는 점을 볼게요. Y는 X의 점을 봤을 때는 3,3 플러스 3, B, 자, 봐봐. 3,3이라는 점은 Y, X랑 Y가 같기 때문에 요 그래프에 지나는 점이 되겠죠. 근데 Y는 X 플러스 B였잖아. 이때는 자, X가 3일 때는 Y의 값은 B에다가 항상 3이 더해진대. 그지? 요거 완성할 수 있고요. 이 그래프가 지나는 점이래. 그러니까 두 점을 우리가 비교를 했을 때는 3,3과 3,3 플러스 B야. 즉, 일정한 X값에 대해서 Y값이 항상 3에서 3 플러스 B로 B만큼이 변한 거예요. 이만큼 더해진 거야. Y값이. 계속 설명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y는 x의 그래프 위에 다른 점들도 마찬가지로 y좌표에 b를 더하면 우리 어떻게 된다? X 플러스 y는, x 플러스 b는 y! 이렇게 x에 의해서 y의 값이 변하는 요 관계들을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다고요. 그 위의 점이다. 이렇게. 자, 위의 점은 항상 대입했을 때 성립하는 것이고 지나는 점이다라는 거랑 같은 말입니다. 함수에서 되게 중요한 표현이에요.